취재 목적으로 안 들어왔기 때문에 하시면 안 돼요. 이리 오세요.
이렇게 잡지는 마시고요.
이리 오세요. 이거.
아니, 이렇게 잡지는 마시고 의원님.
아, 이리 오세요. 오세요.
아니요.
이리 오세요.
국민께 죄송하다는 국민께 죄송하다는 현수막을 붙이지 않으셨습니까?
이리 오세요. 나를 취재하러 왔지 않았기 때문에
네. 아니요.
대표 저희가 하겠습니다.
못해. 네가 해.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려오세요. 못해요.
12월 3일 비상계엄 해제 결의에 표결에 참여한 국민의힘
일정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아니, 밀어줄게.
의원이 18명이었습니다.
밀어줄게. 찍지 마세요.
이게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다음 일정 있어서 예. 다음에 하겠습니다. 다음에.
뉴스타파하고는 안 하니까 그냥 가세요.
네. 아니요. 더 사과해 주십시오.
여기 빨리 와가지고 출입.
저한테 폭력 행사하지 않으셨습니까?